아득한 옛날 지금의 한국 영암 지역에는 작은 마을이 있었다. 이곳은 아름다운 자연 풍경과 평화로운 사람들로 가득했다. 하지만 이 평화로운 마을에는 오랫동안 전해 내려오는 신비로운 전설이 하나 있었다. 바로 영암산 깊숙한 곳에 사는 드래곤에 관한 이야기였다. 마을 사람들은 드래곤이 매달 보름이 되면 마을 위로 날아서 달빛 아래 황홀한 춤을 춘다는 이야기를 믿고 있었다. 이 마을에는 우진이라는 소년이 살고 있었다. 우진은 어머니와 함께 검소하게 살아가는 착한 아이였다. 그의 눈은 항상 호기심으로 빛났고 입가에는 미소가 떠나지 않았다. 우진은 이상한 것, 신비로운 것에 관심이 많았고 특히 드래곤의 전설에 매료되어 있었다. 어느 날 밤 보름달이 휘영청 떠오른 날이었다. 우진은 침대에 누워 상상의 날개를 펴고 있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날 밤 마음이 심하게 설레며 잠이 오지 않았다. 그는 결심했다. 자고 있을 어머니에게 살짝 작별 인사를 남기고 조용히 집을 나섰다. 우진은 평소 잘 알던 오솔길을 따라 영암산으로 향했다. 주변은 온통 달빛으로 물들어 있었고 산은 무언가 신성하게 빛이 났다. 우진의 마음은 두려움과 기대감으로 가득 찼다. 산속 깊이 들어가자 이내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우진은 발걸음을 멈추고 주변을 둘러보았다. 무성한 나무들 사이로 보름달 아래 드래곤이 지르며 날고 있었다. 금빛 비늘을 가진 드래곤은 눈부신 광채를 뿜어내며 달빛을 가득 담아 춤추듯 하늘을 유영했다. 우진은 멍하니 그 광경을 바라보다가 어느새 드래곤과 눈이 마주쳤다. 그 순간 드래곤은 부드럽게 날아와 우진 앞에 내려앉았다. 드래곤의 눈동자는 평온하고 지혜로워 보였다. 드래곤은 우진에게 인간의 언어로 말을 걸었다. 소년이여, 너는 왜 이곳에 왔느냐? 우진은 놀라면서도 두려움보다는 호기심이 앞섰다. 저는 그냥 드래곤의 이야기가 너무 궁금해서 쫓아왔어요. 정말 드래곤이 있나 확인하고 싶었어요. 우진의 솔직한 대답에 드래곤은 미소를 지었다. 드래곤은 우진에게 전설에 숨겨진 비밀을 들려주었다. 그는 원래는 인간이었지만 오래전 이 세상의 불행과 고통을 막기 위해 드래곤의 형상을 입게 된 것이었다. 그리고 그는 매 보름달마다 하늘로 올라가 천상의 빛을 받아 대지를 치유한다고 했다. 우진은 이 이야기를 감동 깊게 들었다. 드래곤은 우진에게 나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전해다오. 미래에 사람들이 희망을 잃지 않도록 이라는 부탁을 남기며 다시 하늘로 날아올랐다. 우진은 그날 밤의 경험을 영원히 기억하며 마을로 돌아가 전설을 사람들에게 전하기 시작했다.
그 후로 우진은 마을의 전설이 꾸물꾸물한 빈 상상으로만 여겨지지 않도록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되어 손자들과 마을 사람들에게 열심히 전했다. 그의 이야기 속에서 드래곤은 늘 빛나는 존재였고 마을 사람들은 보름달 밤마다 드래곤을 만나러 산을 올랐으나 누구도 우진처럼 드래곤과 직접 대화를 나눈 이는 없었다. 그리하여 우진의 이야기는 영암의 전설로 남아 수많은 세대에 걸쳐 전해 내려오게 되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날 전라남도 신안군의 어느 작은 섬마을에는 아름다운 바다 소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혜빈이었으며 그녀는 바다를 사랑하는 마음이 누구보다도 깊었습니다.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난 혜빈이는 조용히 바닷가로 나가 물살을 타며 아침을 맞이하곤 했습니다. 혜빈이는 바다를 사랑하는 만큼 바다의 친구들이 많았는데 그녀는 돌고래, 해마, 작은 물고기들과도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어느 날 혜빈이는 너무나도 특이한 꿈을 꾸었습니다. 꿈속에 나타난 것은 아주 신비로운 물고기였는데 물비늘이 무지갯빛으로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물고기는 혜빈이에게 속삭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바다 깊숙한 곳에 나의 친구들이 갇혀 있어. 너의 도움이 필요해. 꿈에서 깨어난 혜빈이는 그 말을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날 이후 혜빈이는 매일 바닷속 깊은 곳으로 내려가 꿈속에 봤던 신비한 물고기를 찾아보려 했습니다. 바다 속을 탐험하던 어느 날 혜빈이는 드디어 꿈속에 물고기를 발견했습니다. 물고기는 그녀를 반갑게 맞으며 말을 걸었습니다. 고마워, 혜빈아. 내가 와줄 줄 알았어. 우리는 마법의 바다 속에 갇혀 있어. 혜빈이는 물고기의 안내에 따라 바닷속으로 더 깊이 들어갔습니다. 그곳에는 사악한 수중 마법사가 물고기들을 잡아 가두고 있었습니다. 혜빈이는 용기를 내어 마법사를 마주했으며 자신이 가진 바다의 힘으로 물고기들을 해방시키려 했습니다. 혜빈이의 순수한 마음과 용기는 바다의 친구들에게 전해졌고 그들의 도움으로 마법사는 물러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모든 물고기와 해양 생물들이 자유를 되찾은 그 순간 바다에는 다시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마을의 사람들은 혜빈이를 바다 소녀로 부르며 더욱 사랑하고 존경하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혜빈이와 그녀의 바다 친구들은 더욱 단단한 우정을 나누었습니다. 혜빈이는 자신의 모험을 통해 배운 자연을 사랑하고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모든 사람들에게 전했고 신안의 바다는 언제나 평화롭게 유지되었습니다. 그리고 가끔씩 그녀는 그 신비로운 물고기를 찾아 바다 깊은 곳으로 항해하곤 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녀는 언제나 새로운 이야기를 듣고 자연의 신비로움을 경험하였습니다. 이야기는 이렇게 끝나지만 혜빈이의 모험은 신안의 바다 속에서 계속되고 있었답니다.
세 번째 이야기. 한때 한국의 아름다운 해안 도시 군산에는 소금 마을이라고 불리는 작은 마을이 있었다. 이 마을은 바다에서 가까운 덕분에 여름이면 햇빛이 강하게 내리쬐고 염전에서 소금이 하얗게 빛나는 곳이었다. 하지만 이 마을에는 특별한 전설이 있었다. 그 전설은 신비한 힘을 가진 여우에 관한 것이었다. 옛날 옛적 이 마을에는 소금이 아주 중요한 자원이자 마을 사람들의 생계수단이었다. 마을 사람들은 매일같이 염전에서 소금을 채취했고 그것을 팔아 생계를 유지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어느 날부터인가 소금이 눈에 띄게 줄어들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그 원인을 찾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했지만 도무지 알 수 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의 젊은 부부가 저녁 무렵 염전에 들렀다가 이상한 장면을 목격했다. 은은한 달빛 아래 염전에서 무언가가 빛나고 있었다. 가까이 다가가 보니 그것은 몸체가 희미하게 빛나는 여우였다. 여우는 사람을 알아채고는 슬며시 모습을 감추었다. 하지만 그녀는 이 여우가 단순한 동물이 아닐 것이라는 직감을 했다. 다음 날 부부는 밤에 다시 염전에 나가 보았다. 이번에도 여우는 나타났고 그들은 조용히 숨어 여우를 지켜보았다. 놀랍게도 여우는 작은 발로 염전에 소금을 모으고 있었다. 여우는 보통 여우가 아니었고 소금을 모으는 이유가 있을 거라 생각한 부부는 용기 내어 여우와 말을 해보기로 했다. 여우씨, 왜 이렇게 소금을 모으고 있는 거예요? 부부가 물었다. 그러자 여우는 인간의 말을 알아듣는 듯 눈을 반짝이며 대답했다. 사실 저는 오래전 이 산에서 살던 영물입니다. 이 지역에 가뭄이 들어 고통받고 있는 것을 볼 수 없어 사람들을 돕고 싶었습니다. 소금은 자연의 균형을 잡아주는 중요한 물질이기에 이곳에 몰래 소금을 모아 기우제를 지내고 있었습니다. 부부는 이 말을 마을에 전했고 마을 사람들은 여우의 진심을 이해하게 되었다. 그들은 여우를 돕기로 했고 함께 기우제를 준비했다. 또한 염전을 더욱 효율적으로 관리해 소금이 줄어드는 문제를 해결했다. 자연스럽게 비가 내리고 마을에 농작물은 다시금 풍성해졌으며 사람들은 여우에게 깊은 존경과 감사를 표했다. 그 후로 여우는 마을의 수호신처럼 여겨지게 되었고 마을 사람들은 매년 여름이 되면 여우를 기리는 축제를 열어 자연과의 조화로움을 기념하곤 했다. 그리고 소금 마을은 여전히 군산의 중요한 터전으로 사람들에게 희망과 조화의 상징이 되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지금의 성남 지역은 울창한 숲과 청명한 강물이 흐르는 아름다운 고장이었습니다. 그곳에는 사람들이 접근할 수 없는 신비로운 정원이 하나 있었는데 언제나 푸른 나무와 향기로운 꽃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이 정원에는 자연의 정령이 살고 있어 그곳에 행운을 가져다 준다고 했습니다. 사람들은 이 정원을 행운의 정원이라고 불렀고 누구나 한 번쯤 가보고 싶어 했습니다. 살필 마을에는 어릴 적 부모를 잃고 홀로 자란 소녀 수아가 살고 있었습니다. 수아는 매일같이 마을에서 날품팔이를 하며 간신히 생계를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수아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부지런히 살아갔습니다. 수아는 항상 동화책을 읽으며 언젠가는 행운의 정원을 찾아 나설 꿈을 꾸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수아는 마을 장터를 지나던 한 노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노인은 수아에게 희망을 간직하는 자에게 정령은 행운을 허락하리라라는 말을 남기고 사라졌습니다. 수아는 노인의 말을 들은 후 행운의 정원을 찾겠다는 결심을 더욱 굳히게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며칠 후 수아는 평소와 다름없이 숲에서 나무를 하다 이상한 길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 길은 주변 나무들과 다르게 기묘한 아름다움을 뿜어내고 있었습니다. 호기심을 이기지 못한 수아는 그 길을 따라가 보기로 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수아는 눈앞에 펼쳐진 놀라운 풍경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저 하늘 높이 치솟은 나무들과 오색 빛깔로 물든 꽃들이 그야말로 동화 속에서나 볼 법한 모습이었습니다. 수아는 마치 꿈을 꾸는 듯 그 정원을 둘러보았습니다. 그때 어디선가 부드럽고 고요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수아야, 내가 오기를 기다렸단다. 놀란 수아는 주위를 둘러보았지만 아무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목소리는 계속해서 수아에게 이야기를 건네왔습니다. 너처럼 희망과 용기를 가진 자만이 이 정원의 비밀을 알 수 있단다. 수아는 정령의 목소리가 자신을 위한 것임을 느꼈고 그 순간 마음속 깊이 확신이 생겼습니다. 정령은 수아에게 자신이 이 정원의 수호자라며 수아가 어려운 시절을 지혜롭게 이겨낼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싶다고 하였습니다. 이어서 정령은 수아에게 특별한 약속을 제안하였습니다. 정원의 비밀을 누구에게도 알리지 않는 대신 수아가 필요한 순간 언제든지 정원의 힘을 빌릴 수 있도록 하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수아는 그 제안을 기꺼이 받아들였고 그 순간 따뜻한 빛이 수아와 정원을 감싸 안았습니다. 이후로 수아는 마법의 힘으로 마을에서 일어난 여러 문제들을 해결하며 마을 사람들의 존경과 사랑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정원의 존재는 항상 비밀로 남겨두었고 수아의 삶은 점점 더 풍성하고 행복해졌습니다. 그녀의 행복은 마치 정원의 푸르름처럼 변함없이 이어졌습니다. 세월이 흘러 수아는 할머니가 되었고 자신의 이야기를 마을 아이들에게 썰처럼 들려주었습니다. 아이들은 항상 반짝이는 눈빛으로 수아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었고 언젠가 자신도 행운의 정원을 찾아보겠다고 다짐하곤 했습니다. 이렇게 성남의 비밀 정원과 그 안에 깃든 정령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의 꿈과 희망을 키워나갔고 그 전설은 지금도 성남의 어딘가에서 Whispered a tale among the wind.